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강력한 독극물의 일종인 리신을 소포로 보낸 여성이 어제 뉴욕주와 캐나다 국경에서 체포됐습니다. 리신은 극소량으로도 죽음에 이를 수 있는 맹독성 물질인데요. 현재까지 해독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해당 우편물을 보낸 여성이 피스브리지 국경에서 미국 세관 및 국경보호국 관리들에 의해 구금된 상태이며 체포 당시 총을 소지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8년 체포된 한 참전 용사는 리신이 파생되는 물질이 담긴 봉투를 보냈다고 고백한 바 있으며 지난 2014년에는 미시시피주의 한 남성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에게 리신이 묻은 편지를 보냈다가 징역 25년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별세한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연방 대법관의 후임 후보를 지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여야 간 치열한 정치 수싸움이 벌어지고 있어 주목됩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어제 ABC 방송에 출연해 트럼프 대통령의 대법관 후임 지명과 상원 인준 표결을 저지하겠다고 밝혔고, 공화당 내부에서는 대선 전에 인준 표결을 강행해야 한다는 의견이 대세를 이루는 가운데 일부 의원들이 투표에 반대 의사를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조 케네디 3세 하원의원은 트위터에서 연방 상원이 투표를 강행한다면 민주당은 코트 패킹을 하겠다고 말했고, 같은 당의 에드 마키 상원의원도 민주당이 내년에 상원을 장악하면 필리버스터를 없애고 대법원을 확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는 어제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열린 선거 유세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법관 후임 인준을 밀어붙이려는 것에 대해 부당한 정치적 권력 행사라고 비난하면서 만약 자신이 선거에서 이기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명은 철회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폭스뉴스는 바이든이 대법원 확대를 찬성하지 않는 입장이라고 보도했는데 다만 선거 기간인 만큼 승자가 공석을 채워야 한다는 주장인데요. 로이터 통신이 입소스와 여론조사한 결과에는 응답자의 62%가 이번 대선에 이긴 사람이 긴즈버그 대법관의 후임을 지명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의 코로나19 누적 사망자 수가 20만 명을 돌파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연말까지 총 사망자 수가 2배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월도미터에 따르면 9월 21일 오전 현재 미국의 누적 사망자 수는 총 20만 4,118명이며 누적 확진자 수는 700만 4,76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워싱턴 대학의 건강지표 및 평가연구소는 오는 10월까지 총 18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고 지난 5월 발표했었는데요. 이미 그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이 연구소는 내년 1월이면 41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다고 USA 투데이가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어제 필라델피아 국립헌법센터에서 열린 유세에서 자신의 연설이 끝날 때쯤엔 코로나19로 2억 명이 사망했을 것이라고 말해 구설수에 올랐다고 팍스뉴스 등이 보도했습니다.
당시 미국의 코로나19 사망자 수는 20만 명을 넘어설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보다 1000배나 부풀려 말한 셈이 됐는데요. 이런 실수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6월에는 역시 펜실베니아 유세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1억 2천만 명을 넘었다고 잘못 말하기도 했습니다. 팍스뉴스는 당시 많은 사람들이 바이든 후보의 정신력에 의문을 제기하고 그가 11월 선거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이겼을 때 과연 통수권자로 일하는 데 적합하겠냐고 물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열대성 폭풍 베타가 오늘 밤 늦게 텍사스주 해안가에 상륙할 전망입니다. 현재 시속 60마일의 강풍을 동반한 폭풍 베타로 인해 텍사스주 포르트 아란사스 지역에는 폭풍 해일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기상청은 2에서 4피트의 폭풍 해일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립 허리케인 센터는 베타가 느린 속도로 이동하기 때문에 장기간 비가 내려 곳곳에서 강이 범람할 것이 예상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베타는 상륙한 뒤 텍사스 해안을 따라 루이지애나주까지 북동쪽으로 이동할 전망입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어제 트위터를 통해 애틀란타에서 토요일 밤 거리 순찰 활동을 한 몇몇 기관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조지아주 순찰대, 캅카운티 경찰서, 귀넷 카운티 보안관실, 디캡 카운티 경찰, 클레이튼 카운티 경찰 등이 애틀란타 경찰과 함께 175건의 단속을 감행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 같은 집중 단속으로 총 7명이 음주운전 혐의로 체포됐고 지명수배자 7명이 체포됐습니다. 또한 166개의 교통위반 딱지가 발급됐으며 199건의 경고 조치와 함께 15대의 차량이 압류됐습니다. 난폭운전 혐의는 12건이나 적발됐습니다. 말 그대로 불법 거리 경주와의 전쟁을 치른 셈인데요. 경찰 당국은 지난 주말 벌어진 단속이 특별한 것이라기보다는 지난 2월부터 계속되어 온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는 지난 19일 둘루스에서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제29대 신임회장의 최병일 현 이사장의 당선을 인준했습니다. 최병일 신임회장은 이날 29대 집행부 일부를 발표했는데요. 홍승원 전 그린스보로 한인회장을 이사장에, 안순해 전 앨라배마 연합회장을 수석 부회장에, 그리고 부회장의 하도수, 정소희, 조다혜 씨를, 자문위원장의 김주디 씨, 사무총장에는 이영준 전 버밍햄 한인회장을 임명했습니다. 최병일 신임회장의 취임식은 오는 10월 말 애틀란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조지아주의 일부 학교가 학부모와 교사들에게 코로나19 감염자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아 문제가 커지고 있다고 AJC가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어거스타 남서부의 엠마누엘 카운티 교육청은 취재가 시작되자 온라인에 환자 수를 올리기 시작했다고 전하면서 이 학군의 교사 한 명이 인공호흡기에 의존한 채 위중한 상태로 있는데 학교에 코로나 감염자가 얼마나 있는지 전혀 몰랐다고 보도했습니다. 럼프킨 카운티나 휴스턴 카운티는 학부모들이 그룹을 결성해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들은 교육당국이 실제보다 더 좋게 보이게 하려고 자료를 애매하게 만들고 있다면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격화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공군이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폭격기를 동원한 모의 타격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 속 타격 표적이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로 보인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중국 인민해방군이 지난 19일 웨이보 공군 계정에 올린 영상에 모의 훈련의 타격 대상이 괌 앤더슨 공군기지와 정확히 같아 보인다면서 중국군이 영상을 공개한 날은 키스 클라크 국무부 경제담당 차관이 대만을 방문한 것에 대해 중국이 이틀째 무력 시위를 벌인 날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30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긴즈버그 대법관이 별세하면서 이 후임자를 결정하는 문제가 이 정계에서 큰 화두가 될 것이다. 이번 대선의 또 하나의 이슈가 될 것이다라고 제가 전해드렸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정말 지금 정치적인 싸움이 아주 좀 거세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일단 민주당 쪽에서는 대통령의 후임 인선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상원에서 표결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의사방해를 할 것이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지금 연방 상원에서는요, 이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상당히 시간을 좀 지연하거나 아니면은 그 필리버스터를 통해 소개되는 그리고 주장되는 내용들에 따라서는 또 공화당 상원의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표결을 부결시킬 수도 있는 그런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필리버스터가 반드시 꼭 성공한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럴 것을 지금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저희가 알고 있고요. 공화당 내에서도 좀 의견이 약간은 지금 갈라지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부 공화당원들은 지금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게 투표일 전에 신임 대법관을 임명을 하자, 투표결을 끝내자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지금 강경파죠. 그리고 또 일부 부분들은 실제로 대법관을 임명하는 과정이 과거를 보았을 때는 대략 한 2달 정도 혹은 한 70일 정도 시간이 걸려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 70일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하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인준이 될 가능성이, 표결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일단은 대통령이 선거 전에 먼저 임명을 해놓고 그 다음에 결정은 어차피 상원의원들이 하는 표결을 통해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선거 뒤에 해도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온건한 이야기를 해놓는 분도 있고요. 또 몇몇 안 되지만은 좀 소수의 공화당 상원의원들 중에서는 그 표결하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확인된 분이 2명이 있다고 지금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고요. 그 2명 예상했던 또 한 명이 아직은 확답을 하지 않고 있어서 아마 한 3명 정도는 반대 의사를 밝히고 있지 않은가라고 지금 저희가 예상하고 있고, 만약에 한두 명 정도가 더 나온다고 하면은 부결될 가능성도 지금 조심스럽게 점쳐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게 왜 지금 이렇게 크게 문제가 더 되고 있느냐 하면요, 대통령이 당연히 후보자 임명하고 상원에서 결의하면 되는 것인데 따지고 보면 간단한 것 같은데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대통령 선거가 진행 중이라는데 그 이유가 첫째 있습니다. 이 4년 전 상황으로 되돌아 올라가 보면은요, 비슷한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됐었는데 물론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임기 말이었었죠. 그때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는 해였습니다. 2016년도에는요. 물론 오바마 대통령은 이미 연임을 해서 8년의 임기를 다 채우는 해였기 때문에 출마를 한 당사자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간에 오바마 대통령이 그 해에는 2016년도에는 선거가 있는 해이기 때문에 대법관 임명해서는 안 된다라고 공화당이 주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해에 안토닌 스칼리아라는 대법관의 후임을 결정하는 문제가 이슈로 떠올랐었습니다. 당시에 그 메릭 갈랜드라는 지명자를 이제 지명을 하려고 했죠. 오바마 대통령이요. 지명을 했죠. 지명을 했는데 근데 공화당에서 반대했습니다. 공화당에서는 그 해가 선거가 치루어지는 해인데 오바마 대통령이 마지막 해에 이렇게 무책임하게 대법관 임명해놓고 사라져버리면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laughs> 차기에 당선된 대통령이 대법관을 임명하는 것이 맞다라고 공화당 측에서 주장을 했었고요. 실제로 상원에서 그래서 부결시켜버렸습니다. 그 메릭 가랜드라는 분이 대법관이 되지 못했는데 그때는 공화당이 그렇게 선거 때문에 그랬다고 얘기해놓고 이제 와가지고서는 올해는 그냥 밀어붙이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행동이다. 이렇게 이제 민주당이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좀 앞뒤가 좀 안 맞아 보이는 부분이 있어 보이죠. 그런데 4년 전과 지금하고는 좀 상황이 조금 다른 게요. 뭐냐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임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현재 본인이 지금 출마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재선에 실패한다면 모르겠지만 재선에 성공한다면 그러면 아무런 문제될 게 없는 겁니다. 어차피 재선되면 또 임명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재선되면 임명해도 되는데 선거를 이긴 다음에 임명하지 왜 굳이 선거 이기기도 전에 미리 임명을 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공화당 입장에서는 4년 전에 이미 본인들이 한 행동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행동을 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또 공화당 내부에서 일부 의원들이 야, 우리가 4년 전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한 수 더 뜨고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만약에 공화당 상원 의원들이 계속해서 강행을 하겠다, 투표를 하겠다, 그리고 대법관 임명을 하겠다라고 나온다면 민주당 입장에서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러면서 나온 이야기가 코트 패킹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대법관의 숫자를 지금 현재 9명에서 더 늘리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화당 쪽에서 보수 성향의 대법관을 새로 앉히게 되면 9명 중에 6명이 보수 성향이 되고 3명만 진보 성향의 대법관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 대법원에서 이게 헌법에 합치하냐 헌법 불합치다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할 때 보수 성향 기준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을 때를 가정했을 때에도 굉장히 불리한 정책을 펼치기에 너무 어려운 조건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연방 상원, 연방 하원에서 열심히 의원들이 법을 만들어 놨는데 이 법을 가지고 대법관들이 이거는 헌법에 맞지 않는 거니까 이 법은 적용할 수 없다, 실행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해버리면 그 법은 죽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나온 이야기가 코트 패킹이라는 말입니다. 1937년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인데요. 당시에 이제 뉴딜 정책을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많은 법안들을 만들어내는데, 경제개혁을 위한 이제 법안들을 만들어내는데, 이 법안들 중에 상당수가 헌법에 일치하지 않는다면서 대법원에서 계속해서 헌법 불합치 판정을 내린 겁니다. 이 대통령이 화가 났죠. 이거 뭐 법 만드는 것도 쉬운 일도 아닌데 기껏 법을 만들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데 어떻게 대법관들이 그거를 헌법에 맞지 않는다고 다 방해하느냐 해가지고 나온 이야기가 이제 코트 패킹, 즉 새로운 법안을 제안을 합니다. 이 이제 일종의 구조조정 법안을 제안을 한 거죠. 사법부의 구조조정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내놓은 루즈벨트 대통령이 발의한 법안이 뭐였냐면은요, 대법관 중에서 70년 6개월, 그러니까 <laughs> 나이로 따지면은 70.5세 이상 되는 대법관이 나올 경우, 그러니까 대법관은 평생직이기 때문에 나이가 70살 6개월 이상 지나가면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숫자만큼 대법관을 한 명 더 임명할 수 있게 하자라는 법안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은 아무래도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 때문에 업무를 좀 소홀히 하거나 중요한 이 대법관의 판결 같은 것들이 좀 늦춰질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 명 더 늘리자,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몇 명까지 늘릴 수 있느냐 했을 때 15명까지 늘리자, 이런 이제 법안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법안, 루즈벨트 대통령이 내놓은 이 법안에 대해서 연방 상원과 연방 하원 의원들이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대통령의 권한이 너무 막강해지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대법관의 다수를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정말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말 그대로 대통령이 독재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대한 겁니다. 대통령의 권한이 그게 너무 커지면 안 된다라는 그 취지인데, 이 민주주의 사회가, 특히 미국이 만든 이 민주주의 질서는 삼권 분립이 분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서 그걸 좀 제재한 겁니다. 의회가 제재하고 나선 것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지금 다시 나온 겁니다. 대법관의 숫자를 늘리겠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다시 나온 겁니다. 만약에 공화당 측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하는 또 다른 대법관을 임명하는 것으로 바로 이렇게 진행을 강행을 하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면 대법관 숫자 늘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른 사안 같으면은 저희가 금방금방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들인데, 이 코트 패킹 같은 경우에는 좀 쉽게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제가 자꾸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이 대법관의 숫자를 늘리게 되면은 그만큼 진보 진영에 있는 진보 성향의 법관들을 대법관으로 앉히는 숫자를 늘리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가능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같이 이루어지는 11월 3일 총선에서 연방 상원의 수가 민주당이 더 많아지면 됩니다. 지금 현재 공화당이 53명이고요. 연방 상원이요. 민주당이 47명인데 세 자리만 뺏어오면은 그러면 50대 50이 되고요. 네 자리를 뺏어오면은 49대 51로 민주당 의원 숫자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은 해볼 만한 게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 경합주로 이야기되는 연방 상원의 경합주로 이야기되는 지역이 10개가 넘기 때문에요. 그 10개가 넘는 곳 중에서 4군데만 뺏어오자 얼마든지 가능한 게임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트럼프 대통령이 대법관 후임을 임명을 해서 보수 성향 대법관이 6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민주당 입장에서는 내년에 새로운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는 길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더군다나 지금 연방 하원은 민주당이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정말 대통령부터 상원, 하원까지 모두 다 민주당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 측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밀어붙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정말 가능하느냐? 알 수 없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 아까 말씀드렸지만 실패했죠. 그 코트 패킹이라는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실패했는데 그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냐하면은 그 코트 패킹이라는 법안을 내놓았을 때 대법원 측에서 이제 뜨끔한 거죠. 어이, 이거 자칫 잘못했다가는 대법관들의 이 질서, 위상 이런 것들이 많이 흔들리겠구나라고 이제 스스로가 깜짝 놀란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그 법은 통과가 안 됐지만 대법원에서 알아서 경제와 관련된 법안들을 그냥 다 합헌하는 것으로 통과시켜주는 그런 행태로 지금 성향을 바꿔버립니다. 대법원 스스로가 자신들의 생각을 바꿔버립니다. 결론적으로는 법을 통과시키지는 못했지만 루즈벨트 대통령이 원했던 것은 얻은 것이죠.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이 승리했다라고 지금 이해하는 그런 법관들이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민주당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식으로 막 간다 그러면은 지금 내년에 두고 보자. 내년에 자기네 민주당 쪽에서 코트 패킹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진짜로 코트 패킹을 하겠다라는 것이라기보다는 대법관들을 좀 자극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지금 공화당 내의 온건파들을 좀 더 자극하는 그런 효과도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미국의 민주주의 질서를 지키고 있는 그 3권, 현재 사법부와 입법부와 그리고 행정부의 이 3권의 그 서로 간에 견제하는 방식, 그리고 서로가 서로 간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이러한 그 노력들, 이런 움직임들은 이거는 그냥 그 대통령 선거 정치판하고는 조금 더 다른, 선거판하고는 좀 더 다른 것인데요. 어쨌든 저희가 올해 대통령 선거를 바라보면서 눈여겨봐야 할 문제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유튜버가 되도록 도와드립니다. 뉴스앤포스트.
예, 지난 주말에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가 정기총회를 갖고요. 새로운 신임 회장 인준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신임 회장이 새로운 집행부 명단도 조금 발표를 했습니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는 미국 전국에 있는 13개의 한인회 연합회 중에서 가장 모범적이다, 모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칭찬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연합회인데요. 보통 한인회 연합회 하면은요, 한인 회장이 임기를 마치고 난 뒤에 이제 전직 회장들이 모여서 식사나 하고 골프나 치고 하는 그런 친교 모임 정도로 폄하되는 게 일반적인데, 근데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같은 경우에는 모종의 사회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리고 실제로 뭔가 기획해서 행사도 하고 있고 또 정치적인 활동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실질적인 활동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모범이 되는 그런 연합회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최병일 신임 연합회장이 이 동남부 연합회 40년 역사를 잘 이어받아서 계속해서 연합회를 훌륭한 그리고 모범적인 연합회로 이끌어가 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 집행부 임원들을 보니까요, 젊은 한인회장들이 연합회 임원으로 좀 참여하는 모습이 보여서 이번에는 좀 더 발전된 그리고 또 앞서 나가는 그런 연합회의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